부처님은 인간의 삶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탐구한 끝에 깨달음을 얻으셨고 그 핵심이 바로 사성제와 팔정도입니다. 이는 불교의 철학적 근간이며 현대인의 삶에도 깊은 통찰과 실천적 지혜를 제공합니다. 부처님은 먼저 삶의 본질인 고통에 대해 깨달았습니다. 고통의 원인과 해결책을 정리한 가르침이 바로 사성제입니다. 고성제, 참된 진리를 알지 못하는 미혹한 생존은 고통이라고 하는 진리, 즉 삶의 참 모습이 고통과 괴로움임을 아는 것. 집성제, 집착과 무지가 고통을 일으킨다는 진리. 멸성제, 집착을 내려놓으면 고통은 사라질 수 있고 이를 통해 열반에 이를 수 있다는 진리. 도성제, 이 고통의 소멸에 이르는 것은 바른 길을 안내하는 실천 방법, 즉 팔정도를 실천하는 진리. 즉 고성제와 집성제는 고통의 상태와 그 원인을 밝히는 것이고 멸성제와 도성제는 깨달음의 상태와 거기에 이르는 방법을 제시한 것입니다. 삶의 본질은 고통입니다. 부처님이 제시하신 고통에서 벗어나는 여덟 가지 길을 팔정도라고 합니다. 팔정도는 고집멸도의 사성제 중 마지막인 도성제의 구체적인 내용이 설명되어진 것입니다. 바른 견해, 사성제, 즉 고집멸도에 대한 내용을 바로 아는 것을 말합니다. 바른 생각, 악을 행하거나 남을 해치려는 생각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바른 말, 진실하고 친절한 말을 사용하며 거짓말, 이간질, 악담을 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바른 행위, 생명을 죽이거나 훔치거나 삿된 음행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바른 생활, 잘못된 방법으로 생계를 유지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바른 정진, 나쁜 습관을 줄이고 선한 마음을 키우기 위해 꾸준히 노력합니다. 바른 기억, 현재, 순간에 깨어있으며 자신의 행동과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봅니다. 바른 선정, 명상을 통해 마음을 고요히 하여 깊은 집중 상태에 들어갑니다. 사성제는 고통의 원인을 알려주고 팔정도는 그것을 해결할 구체적인 방법을 제공합니다. 이는 우리가 고통의 본질을 이해하고 이를 극복하며 평화로운 삶을 살아가도록 돕는 실천적 길입니다.